<laughs> 자, 이번에는, 이번 넷째 시간인가? 셋째 시간이죠? 넷째 시간이네. 아씨. 자, 넷째 시간 백십팔 페이지입니다. 자, 백십팔 번 오 페이지. 자, 지도자의 위치보다 도와주는 위치에서 일하는 게 더 편안하다. 이거 삼 번입니다. 보통. 이게 팔로워. followership이 뭔지 배우게 돼요. 리더십 아니라겠습니다. 리더십 얘기하면 이제 비웃습니다. 진짜로. 아직 배우게 돼. 자, 기업은 사회공헌에 힘써야 한다. 그래서, 그렇죠. 그러면은, 여기서, 어, 이거는 사 번 가도 좋습니다. 삼 번도 원만하지만 사 번 가도. 이걸 기업을 존중하는 거거든. 그리고 기업이 실질적으로 사회공헌을 엄청 하고 있어요. 사실은 여러분들이 몰라서 그러는 거야. 우리나라의 삼성 하나가, 그죠? 현대, 삼성이 일 년에 거기서 순이득이 육십 조죠? 매주, 매년? 지금 한 십 년째? 그다음 매년 수출이 이백오십에서 삼백 조 수출합니다. 달러를 갖고 와. 원자재 수입원 것 때문에 하청업체 다 뿌려. 몇백만이 먹고 사는 거야. 사회 공헌하고 있어요? 안 하고 있어요? 이해되죠? 수원이나 이런 데는, 동탄이나 이런 데는 아예 삼성공화국이에요. 우리나라에 그런 기업들이 있음으로써 이렇게 성장하게 되고 사회문화가 성장하고 공무원인 여러분들이 수많은 그 돈을 가져다가 어려운 사람 돕고, 그렇죠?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업을 존중해야 됩니다. 사기업은 이윤 추구를 하기 때문에 거기서 있기 싫었고 나왔습니다 하면 죽습니다. 이제 알겠죠? 무슨 말인지. 여러분들 그 말 해본다니까? 응? 자, 그 다음 일이 없으면 만들어서 한다. 이것도 보통, 보통이죠. 이거는 부지런한 사람이라는 얘기죠. 응? 여기서 이걸 긍정적으로 편하게 생각하세요. 음, 일이 없으면 노는 게 아니라 일을 만들어서라도, 왜? 일이 없을 리가 없잖아. 그 다음, 사용자보다는 근로자 입장을 더 이해하려고 한다. 사용자보다는 근로자 입장, 양쪽을 다 이해해야 되거든요. 사용자보다는 근로자 입장, 고객, 고객이 있고 근로자, 여러분들 근로자가 해당되거든. 나는 사용자가 되는 거고, 그렇죠? 행정서비스 이용할 때 내가 사용자잖아. 그래서 이거는 음, 근로자 입장이 그렇지. 근데 근로자들이 일하기 편한 여건이 갖춰졌을 때 사용자에게 더 또 질 높은 서비스를 해. 그래서 공무원에게는 공무원 노조가 생겼고 경찰에게는 경찰 협, 직장인 협의회가 만들어진 거야. 왜? 고충이 있을 때 나한테 와서 일대일로 말 못하잖아, 청장한테. 조직에서 조직으로 해서 오는 거야. 이해돼요? 혼자서 하기 힘든 거를. 그래서 이것도, 그럼 이것도 보통이다. 이해됐죠? 이게 나중에 직장인 협의하고 이제 공부할 때 알게 되고, 공무원에서는 이제 공무원, 공무원 노조 여러분들 반대하지? 또? 죽는 거야.
여러분들 만약에 애, 여성분들의 경우 애 낳게 되고 출산하고 당직 서야 되고 할 때 있어서 육아해야 돼. 애들 한 살 먹은 애기, 세 살 먹은 애기 집에 있거든? 너 당직 서야 어떡할 건데? 바로 그런 고충을. 그러면 내 여동생이 만약에 한 살짜리, 세 살짜리 여동, 친여동생 생각해봐. 알지? 얘가 경찰인데 예를 들어서 당직 쓴다고 하면 어떨 것 같아요? 네가 서야 돼? 여동생한테 애기들이 돌봐야 되는데 서라게 해야 돼? 이해됐어? 그럼 더 쉽게 얘기할게. 본인의 부인이 한 살 먹은 애하고 세 살 먹은 애가 있어. 근데 경찰이야. 야간 당직사 안 들어와. 어떨 것 같아? 이해됐어? 본인 쓸래요? 부인한테 쓰러 갈래요? 이제 알았어? 여직원은 바로 내 동생이다. 내 부인이라 생각해. 근데 여러분들 찐따들은 또 그거 갖고 또 지랄하지. 머리 부족한 것들, 머리 딸린 것들이 다 짐승들이 이유가 있는 거야. 부족한 거 티내지 마. 여자들 명절날 쉰다고? 남자들은 여기서 나가야 되고 너 뜨끔비 받잖아. 그럼 본인 집에 가서 떡하고 생선 굽고 하면 되잖아. 그래 안 그래? 음식하고. 당직 쓸래? 아니면은 집에 가서 떡하고 전 부칠래? 요리하고. 이게 바로 사회 문화라는 거야. 여성 중심의 가정활동이 이루어지죠. 그때는 여성이 집에 가서 본인 엄마 도와주기를 원하지 않아? 이해돼요? 이해됐어? 아침에 아이들 등교해야 되거든? 본인이 아이들 밥 해갖고 먹이고 설거지하고 출근할래? 아니면 본인이 먼저 하고 부인한테 애들 학교 보내고 오라고 할래? 이해됐어요? 어? 근데 그거 갖고 또 무의여서 그 머리 덜 된 것들은 항상 문제가 있어. 나는 극혐합니다. 머리 덜 된 것들을. 머리가 나쁘면 가만히 있어. 농담 아니야. 진담이야. 내 말이 맞아요? 틀려요? 응? 본인이 여, 부인이 임신 구 개월 차거든? 너가 너 같은 이제 거기 이인 일조야. <coughs> 관할내, 그렇지? 유흥옥 지점이 있어. 근데 거기서 술 취한 주취자 이렇게 병 깨고 칼 들고 좀 싸움, 패싸움 벌어졌거든? 내가 가서 걔네들 말리고 있어. 본인 부인이 임신 구 개월 차야. 그게 잘못되면 큰일 나잖아. 그래서 지원 요청하고 증거 확, 자료 확보하고 좀 여기서 상황을 지켜보고 있거든? 내가 야, 너 왜 몸살이고 있어? 빨리 이 새끼 제껴! 하고 봐봐. 어떨 것 같아, 기분? 근데 너 본인은 왜 다른 여성들을 비하려고 그러지? 내 말 이해돼요? 이해돼? 이 말 뭔 말인지 못 알아보면 안 돼. 죽어. 그렇죠? 본인 부인이라 생각하면 전혀 상황이 달라지죠. 어?
내 말 잘 들어. 그 머리 잘못 써버리면 큰일 납니다. 왜? 이십 점 대가 그냥 운전서 합격한 줄 알아요? 면접? 일반 친구들하고 달랐어. 그래서 그들은 다 간 거야. 사십칠 점 제껴물고. 감사합니다. 이해됐지? 응? 둘 다 똑같은 공무원이지만 신분이나 성차별해서는 안 돼. 하지만 여성 어떤 사회 문화가 있고 여성의 어떤 사, 이런 것들이 역할에도 신체적인 남자하고 여자하고 신체적 한계가 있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모든 남성이라고 다 강도 제낄 수 있나? 나는 무도수 때 애를 태권도 공인 오 단이거든? 키 백구십에? 몸무게 팔십 킬로그램? 본인이 칼든 강도 잡는 거 내가 제끼는 거 전혀 다르잖아. 그래 안 그래? 이해 이해됐어? 여성, 여, 여자들 막 무시하고 막 저것들 여경 증원 반대하고 저를 못하니까 이래요 하고 하면 본인이 막 강도 제껴볼 수 있고 야무런, 야무사로 보일 것 같아? 면접관 눈에? 이해됐어? 돌아가셔요. 말도 못하면은 진짜 개 취급 당하는 거야. 근데 오빠는 그렇다 쳐. 네 입으로 네가 안 된다고 하면 어떨 건데. 그래서 이제 그거 할 수 없으니까 주짓수 타령하고 있지. 내 말 이해 못하면은 진짜 상상도 못한다는 일을 당합니다. 뭔가 느낌 있죠? 내 부인, 내 여동생이라면 도저히 용납 안 되죠? 아까 그런 상황들이? 응? 사회 문화라는 게 이제 뭔지 알겠어요? 여성의 역할이 있고 남성의 역할이 있잖아요. 가정에서도. 공익과 사익 둘 다 중요하잖아. 응? 나중에 이제 이거 좀 더 깊게 배우거든요. 그 질문 돼갖고. 자, <clears throat> 그 다음. 백, 백이십이. 나는 가끔 끔찍한 일을 저지르고 싶다는 생각을 <laughs> 한다. 일 번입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는 일입니다. 확실하게. 자, 사교성이 많은 사람을 좋아한다. 이것도 보통입니다. 사교성 없는 어서 주취자가 오거나 아니면 민원인 오면 어떡할 건데. 편애하면 돼요, 안 돼요? 네, 알겠어요? 여러분들 공권력이기 때문에 날 편애해서는 안 돼. 이해되죠? 걸? 항상 있지만 공무원의 입장에서 이걸 봐. 그러면 뭐 답이 저, 너가 하는 말이 정확해. 근데 내 기준에서 얘기하니까 이제 뭔가 네, 여러분 생각하고 내 생각하고 충돌되지? 이해돼? 그래서 여러분들이 면접을 다 당했던 거예요. 그 많은 사람들이, 순진한 수험생들이. 자, 조직의 비리를 알게 된다면 외부의 도움을 받아서 고발한다. 그렇지 않다. 이 번으로 가야 됩니다. 조직의 내부에서 문제가 있으면 내부적으로 먼저 수습하려고 해야 돼, 안 해야 돼? 왜 남한테 도움 바라는데? 얼마나 찐단지 알겠죠?
그러니까 얘기했잖아요. 인공지능이 사람인지 모른다고. 농담 아니야. 자, 백이십오 번. 나와 관련 없는 것은 관심 갖지 않는다. 그렇지 않다. 이 번입니다. 매의 눈이 필요하다 했잖아. 사회적 약자 보호하고. 관심 없는 게 어디 있어 세상에. 다 관심 있지. 그 다음에 수비 경향보다는 공격 경향에서 공격 성향이다. 이건 이제 개인에 따라서, 그렇죠? 이제 여기서 이 번도 될 수 있고 삼 번도 될 수 있겠죠? 근데 보통은 우리가 공격 성향을 항상 개발이어도 공격 꼭 지, 말년 병장들은 지가 공격 쏜다고 그러지? 보니까 이게 기본적으로 사람 맞는 것보다는 때리는 게 나아요. 그래서 이거는 삼 번 보통. 응? 근데 여러분들이 각자 성향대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은 백이십칠 번. 능동적이고 자발적인 행동은 다소 부족한 면 편이다. 무조건 아니라고 그래. 그렇지 않다. 이 번. 응? 무조건 그렇지 않아. 수험생 마인드가 아니라 이거 제복이 뭔데 네가 피할 게 어딨어. 그죠? 무조건 까고 가, 들이대고 가야지. 제복 무조건 가는 거야. 그 다음, 다른 사람들이 나를 이해 못하는 것 같아. 그렇지 않습니다. 이 번입니다. <laughs> 얘기했죠? 백 명이 나한테 이상하다, 백 명 있는데 구십구 명이 나한테 이상하다면 내가 이상한 거야. 근데 그걸 이해를 못 해보잖아. 안 받아들이잖아. 그럼 큰일 난 거야, 이제. 그럼 혼자 살아야 돼. 응? 그리고 미래가 희망이 없는 <laughs> 것 같다. 그렇지 않죠? 이거는 일 번 가도 되고 이 번 가도 되고 가고 싶은 대로 가셔도 됩니다. 다른 사람 일까지 맡아서 하는 경우가 있다. 보통이다. 그렇죠? 우리는 함께 협업이라는 거죠. 이게 내 조직원의 일은 항상 내 일이죠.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이것도 이제 면접에서 되게 자, 자소서, 아니 사전조사서에서 이거 많이 배우게 돼요. 변칙을 써서라도 목적을 달성해야 한다. 일 번 아니 이 번인데 이제 변칙이란 말인데 이 번으로 가시는 게 나은데, 여러분들은 대한민국의 도덕과 윤리와 법에서 벗어난 행동하면 돼요, 안 돼요? 변칙이란 건 거기에 해당되는 것들이거든. 이해되지? 정도에서 벗어나면 안 돼. 그래서 그렇지 않다. 그래서 이 번 정도. 때로는, 때로는 뭔가 했던 것 같기도 한데, 그래서 너무 일 번보다는 이 번으로 가는 게. 그 다음, 지시를 받기 전에 먼저 일을 찾아 처리하는 편이다. 이것도 보통이다. 내가 얘기했죠? 어느 정도 짬이 있어야 한다고. 군대 가봤으면 알잖아요. 응? 나 그래도 한 바퀴 도니까 뭔가 알죠? 근데 처음에 뭘 해야 내가? 할 거, 뭘 알아야지. 하고 싶어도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삼 번 보통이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싫어하거나 나에게 불친절한다고 느낀다. 이렇게 하면 큰일 납니다. 일 번 아니면 이 번인데 이 번으로 가십시오. 그렇지 않다고 가야 됩니다. 피해자 코스프레 해버려. 이게 벌써 이제 이게 문제가 된 거야. 남들이 너한테 불친절하다 해보니까 이제 오타쿠 되는 거예요. 혼자 많은 세상으로 들어가고. 이해되죠? 그 다음, 내가 싫어하는 약속을 정할 때 그 약속을 지키고 싶지 않다. 이것도 일 번 아니 이 번인데 싫어하는 약속이면 하질 말아야지. 해놓고 안 지켜온다는 게 이게 그렇죠? 오타쿠 찐따니 아니냐 물어 계속 지금.
싫으면 안 만나면 되지. 뭔데 약속을 해. 그러니까 이거는 일 번 아니면 이 번인데, 이제 일 번이 좀 세다 하면 이 번, 이제 이거 각자 성향대로 가시고요. 제 백삼십오 번 회사의 발전을 위해서 외부 세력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이거는 삼 번입니다. 외부 전문가들 초빙해서, 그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공무원들도 경채를 모집한 이유가 여기가 있습니다. 경력 채용. 알지? 변호사, 세무사, 전산 관련이고 뭐가 좀 다 경채 다 모집하거든요. 바로 우리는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와 오천백칠십만의 국민의 안전과 생명과 행복과, 그렇지? 국가 발전과 밀접한 영향이 있잖아. 그래서 이 전체를 높일 수 있고 좋은 쪽으로 이끌 수 있다면 전문가, 그래서 전문가를 모집한 거야. 콜? 보통이다. 콜? 모임에서 발표나 장기 자랑 순서가 돌아오면 초조해지고 불안해진다. 이거는 이 번 아니면 삼 번인데 보통 삼 번이죠. 어, 그런 경우가 있죠. 남들 앞에서 서가지고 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왜? 왜 이거 삼 번으로 가라냐면은 여러분 면접장 가면 정신 멘탈 나가고 아바바바바바바 하고 있잖아. 그 꼬라지가 결코, 그렇지? 남들 앞에 뭐 잘하는 꼬라지는 아니죠? 이해됐죠? 무슨 말인지? 음. 그 다음 책을 읽을 때 정독보다는 다독을 하는 편이다. 근데 이거 사람마다 틀립니다. 이 번 아니면 삼 번인데 저 같은 경우는 정독을 하는 스타일입니다. 단어 하나하나를 아예 그냥 파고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책, 나는 어린 왕자를 십 년에 걸쳐서 읽었어. 왜? 정말 제일 좋아하는 책이에요. 제일 좋아하는 책. 어, 어린 왕자에서 나오는 너와 나의 관계, 서울대에서 계속 논술 문제 나오죠. 수십 년째 나오고 있어. 너와 나. 나와 그들. 다수 복수 개념. 너와 나. 주관적 개념이죠. 그죠? 너와 나. 일 인칭 개념. 나와 그들. 복수 개념. 삼 인칭 개념. 그들은 그들인 거야. 너와 나는 특별한 거고. 우리가 특별하다는 건 그만큼 서로가 서로를 잘 알고 서로가 이해를 하고 서로 배려하고 존중하기 때문에 너와 나 특별한 관계가 되는 거야. 민원인과 관계, 조직원과 관계, 여기서 다 해당되는 파트들이거든. 그래서 이 관계를 계속 물어요. 근데 이 말에 대한 이해. 그래서 이 내용이 너무 좋았어. 그래서 여우하고 왕자하고 관계, 왕자, 어린 왕자하고 장미하고 관계. 진짜 그 파트들이 너무. 음. 그래서 저는 원래 정독한 스타일. 근데 여러분들 이제 각자 성향대로 해도 돼. 뭘 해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나중에 이제 감명 깊게 읽은 책도 가르쳐 줍니다. 나중에 이제 배우게 돼. 얼마나 많은 걸 배운 게 되나 이제 봅시다. 백삼십팔. 많은 사람들과 만나는 일이 좋다. 그렇다. 그러면은 삼 번 보통이다. 아니면 사 번 그렇다. 사람을 많이 만나는 거는 조-, 왜냐면 여러분들은 어차피 조직원을 수없이 만나, 수십 명 만나야 되고 민원인은 하루에 수십 명씩 만나야 돼. 인간관계 싫다 뭐 어떡하려고. 그렇지?